특히 명진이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요즘에 재활하면서 몸도 많이 좋아져서요. 다시 조금 땀 흘리면서 내년에 시즌 저는 좀 일찍 준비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마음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건 없건 항상 좋은 팀이었고 좋은 선수들로 구성된 팀이기 때문에 믿고 있었고요. 플레이오프 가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기대하고요. 특히 명진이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지금처럼 하던 대로 쭉 하고요. 트레이너 분들이랑 코치님들이랑 잘 상의해가면서 몸 상태 체크하면서 천천히 올릴 계획입니다. 뭐 이렇게 성급하게 하지 않을 거고요. 천천히 해서 다음 시즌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즌 중간에 제가 부상으로 인해서 팀을 이탈했는데 앞으로 제 커리어 남은 동안은 부상 없이 항상 코트에 서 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상 이후에 병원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진료받고요. 병원에서 이제 주사 치료 병행하면서 지금 재활하면서 용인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했었다라면은 더 기분도 좋고 정규리그 2위를 해서 되게 기분이 좋았을 것 같은데 한편은 좀 씁쓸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되게 축하하면서 또 굉장히 기분 좋았었던 것 같아요. 부상 정도가 워낙 또 심하게 부상을 당하긴 했었는데 최대한 그 플레이오프 때 뛸 수 있도록 노력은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많은 팬분들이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요. 근황도 많이 여쭤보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최대한 팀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플레이오프 때 찾아뵐 수 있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플레이오프 남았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플레이오프 가서도 꼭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승리할 수 있도록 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시즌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인데 저희 선수들 2위로 4강 플레이오프 직행을 했습니다. 역시 팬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이고요. 4강 플레이오프부터 열심히 응원해 주신다면 꼭 5월에 챔피언 트로피 팬분들과 같이 들고 싶습니다.
네, 올 시즌 동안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플레이오프 때는 제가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와가지고 더 잘하는 모습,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대모비스 <laughs> 부상 없이
플레이오프 전승으로 꼭 우승할 수 있게 응원하겠습니다.
모든 선수들 부상 없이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챔피언 되는 모습 보고 싶습니다.
플레이오프 가서 8번째 우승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들 부상 없이 모두 무사히 시즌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모비스 선수들 플레이오프 가서 꼭 다치지 말고 우승하세요. 화이팅!
그리고 이우석 선수 되게 기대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화이팅 해주십시오.
선수들 플레이오프 가서도 열심히 해서 우승하시고 응원하겠습니다.
플레이오프 가서 좀 좋은 모습
우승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부상 선수 없이 올해도 챔프 우승하시죠, 감독님. 모비스 화이팅!
우승합시다.
울산현대모비스 화이팅!
모비스 화이팅!
현대모비스 화이팅!
현대모비스 화이팅!
현대모비스 화이팅!
모비스 화이팅! 모비스 화이팅!
4강 화이팅!
화이팅!
항상 응원 감사드리고요. 정규리그는 아쉽게 2위를 했지만 플레이오프에서는 꼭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즌 중간에 부상으로 시즌 마지막까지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조금 더 강해져가지고 다음 시즌은 꼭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